안녕하세요. 지민학생 지민입니다. 오늘은 신비아파트 5화 찍어볼게요. 근데 친구들, 5화 예고편이 제가 그냥 인사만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그거는 버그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예고편 그냥 무시해 주시고요. 그냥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하. 그다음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. 그런 사람 고고! 룰루랄라라 룰루랄라라. 근데 요즘 따라 둘이가 안 오는 것 같단 말이야. 한번 가봐야겠어. 둘이 집에. 둘이야! 둘이야! 뭐야, 방에서 없잖아. 둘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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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, 둘이가 아무 방에도 없잖아. 어떡하지? 둘이가 없으면 합치도 못하는데. 순간이동! 뿅! 어, 깜짝아! 야, 피카츄! 바로, 지금, 야, 근데 다행히 엄마 아빠가 없어서 다행이지만. 근데, 무슨 얘기야? 내가 이 말 하려 왔어. 무슨 말? 그게 있잖아. 최강님 있지? 응. 걔가 있잖아. 응. 아, 흑화의 힘 있지. 흑화 저번에 맞아. 흑화를 더 한 것 같아. 이제 신비가 없어서. 신비가 근데 왜 없어? 그게 있잖아. 귀신한테 잡혀먹은 것 같다. 뭐? 금비는? 금비도. 헐. 뒷산에서 사라졌다는데 가보자 우리. 그래. 여기가 뒷산? 신비야, 살아있었구나. 나 너 죽은 줄 알았어. 네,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은 102살로 살 수 있는 것이다. 하하하하. 근데 신비야, 응? 근데 너 어떤 귀신한테 잡혔어? 아, 옐로우 워리어라고? 잠깐만, 옐로우 워리어 잡았잖아 우리. 에휴, 들켰구만. 뭐야? 신비가. 에휴, 너는 피카츄 아니야? 오랜만이다. 뭐야, 둘이 아는 사이야? 어. 1919년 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.
전쟁했을 때 내 꼬리를 물었을 때 나를 던지려고 했을 때 내가 던졌던 녀석은 바로 이 기가노토야. 에이, 그건 다 사연이 있었다. 뭐지? 바로 너를 해치기 위한 거다. 블랙홀 발사! 으아! 헤헤. 뭐야? 피카츄는 어디 갔지? 피카츄는 내 이 앞다리로 가서 밑으로 떨어진 것이다. 내가 친구를 가만둘 것 같아? 어. 너 진짜 웃긴 귀신이네. 뭐래? 간다! 콩! 으아! 안 되겠어. 응? 하! 소환! 가라, 로이스! 얼음의 검, 검은망토! 이 녀석 좀 내가 단번에 없애주지. 하! 으아! 쿵! 로이스! 뭐야, 이 녀석 그냥 한 주먹거리잖아. 너무 세. 수신의 불! 강림아! 하! 차! 으어! 생! 으! 이 녀석이 귀신, 사람들과 도깨비 모든 걸 다 먹어치워버린 기가노토군. 어쩔 수, 내 친구 도플갱어를 복수를 하려고 했는데 뭐야, 도플갱어? 설마 도플갱어랑 똑같이? 그래, 난 도플갱어의 친척이다. 도플갱어가 사라졌다, 승천이 됐다고 해서 난 가만두지 않겠어. 참아. 강림아! 설마 피카츄가? 그래. 헤헤. 설마 네가 한 거야? 그렇다. 이 기가노토 녀석 감히 으아! 간다, 블랙홀! <laughs> 너는 이제 끝이다. 그만두지 못해! 뭐야 이 목소리는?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. 하! 아니 너는? 하! 금계술법! 차!
탁탁탁탁 타! 으. 이 녀석 감히 나를 깨깨라깨깨. 뭐야 너? 얘들아. 뭐야, 한 명이 탈출한 건가? 그렇다, 기가노토. 너는 모르고 있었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. 그게 뭐지? 이런 글이 있었지. 기가노토는 아무리 다 먹어도 너 배가 꽉 차면 한 명은 탈출하게 돼 있다. 이런 말이 있었지. 그래서 맨 처음으로 잡아먹힌 내가 탈출한 것이다. 이 도깨, 한심한 도깨비 녀석. 달려라, 알보! 뭐라 해? 뭐야? 차! 우와! 뭐야 이거? 헤헤헤. 너의 머리는 여기 있다. 으악, 알렉스가 얼굴이 맞으니까 징그러워. 뭐라는 거야? 내 얼굴은 여기 있는데. 헤헤. 나는 이 이빨, 자석 이빨로도 모든 걸 할 수 있지. 이제 너다. 우와, 내 얼굴. 이걸로 나의 힘을 더 충전해야겠어. 야, 골드. 어? 너 지금 나랑 같은 생각하는 거지? 끄덕끄덕. 간다. 콩콩콩콩. 야, 왜 너리가? 간다. 찌야, 통. 간다. 찌야, 통. 뭐야, 얼굴이 어떻게 장착이 됐지? 아, 힘들어. 뭐야, 간다. 해우리. 타, 타, 으악, 타, 으악, 타. 토. 투, 타, 으악. 이, 언드, 콩. 도플갱어랑 같이 산나라로 승천하라고. 안 돼. 찡. 근데 잡아먹힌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? 곧 있으면 자기들의 집으로 가지 않았을까? 그렇군. 핫한 귀신과 함께하는 퀴즈쇼 고스트 퀴즈!
오늘의 게스트는 하! 뭐야, 하리야? 아니? 도플갱어의 친척 도플갱어의 친척 기가노토입니다. 네. 도플갱어가 승천을 해서 복수를 하기로 한 기가노토씨. 혹시 개인기는요? 하아, 모든 것으로 다 할 수 있는 자석이빨. 필살기는요? 빠져나갈 수 없을 것 블랙홀. 자, 그럼 오늘의 퀴즈는? 자, 오늘의 여기서 등장하지 않는 친구는 1번 신비, 왜 내야? 2번 구아리, 3번 골드, 4번 스티브. 자, 정답은 나중에. 그거 내 대사야. 됐고. 자, 정답은 4번 스티브야. 에휴, 내 대사를 뺏어가다니. 신비야, 울어? 뿅. 신비야, 너 울어? 금비야. 으악! 캉! 으악! 그 친구들, 다음 신비아파트 6화에서 만나요. 그럼 친구들, 우리도 끝! 안녕! 끝!